노적애 이. 눈에 밟힌다는 말, 온 맘을 사로잡힌 듯 하다는 말, 모두 믿을만 하진 못하다고 그랬었다. 그런데, 그런데 눈을 붙여도 눈을 떠도 떠오르는 건 막을 수 없다. 왜? 어째서? 비로소 눈뜨게 된 지독한 인연인 거다. 이슬이 얼마를 쌓으면 그 인연과 함께 할 수 있을까? 찰나로 왔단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데 누군 보았다고 하고 누군 보지 못하였다 하고 난 본 듯도 하고 아니 본 듯도 하고 그걸 부여잡고 애간장을 녹여댄다. 내 모습에 인연의 흔적이 있어 그 흔적이 내 모습인지 인연의 모습인지 다만 소망은 무탈하다는 안부였을 뿐.